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고 왔나요?
네!
어린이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 친구들 알게 됐겠죠?
네!
그러면 선생님들이 평상시와 다르게 옷을 입었는데요. 튼튼 선생님은?
와, 나는 무시무시한 공룡이다.
공룡 옷을 입었고, 선생님은 짠! 강아지 옷을 입었답니다.
와, 귀여워요, 선생님.
선생님도 귀여워요. <laughs> 그러면 우리 어린이날 특집으로 어떤 장난감을 가지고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서 빨리 가고 싶어요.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
가보고.
와, 친구들, 이게 다 뭐예요? 선생님은 벌써 너무 두근두근 하는데요. 이 놀잇감의 이름은 베이비 스포츠 센터래요. 우와, 스포츠 센터에 걸맞게 자, 우리 친구들 튼튼나라 체험실에서 본 적 있나요? 이건 볼링이고요. 이것도 우리 튼튼나라에서 본 적 있죠? 이거는 농구 골대, 그리고 오른쪽은 축구 골대예요. 와, 무려 3가지 종류의 스포츠를 이 스포츠 센터 놀잇감에서 같이 해볼 수 있어요. 구성물은 이 본체 하나랑 그리고 축구공, 볼링공, 농구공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과 함께 진짜 재밌게 놀러 한번 가볼까요?
저기 튼튼 선생님이 있는데 한번 튼튼 선생님한테 가볼게요.
안녕 친구들! 선생님은 이 베이비 스포츠 센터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처음으로 해볼 공놀이는요, 선생님은 농구를 어릴 때부터 정말 좋아했는데요. 한번 슛 해서 선생님이 한번 골인 시켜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튼튼 선수 간다! 골! 와! 우와! 또 다시 한번 해보자고 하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방금 이제 농구 골 바로 3점 슛 냈으니까요. 다음은 축구놀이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선생님이 조금 우리 친구들이 크기로 나온 거라서 조금 키가 큰 관계로 열심히 드리블 해볼게요, 선생님이. 자, 열심히 튼튼 선수 드리블해서 골인! 선생님 이러다가 올림픽에 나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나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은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이 볼링공 이렇게 공 넣는 거 아나요? 이렇게 해서 바로 스트라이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안 돼! 2점! 그러면 한 번 더, 볼링을 한 번 더 할 수 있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3핀 쓰러뜨려 주세요! 야!
오!
선생님, 오늘 어린이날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우리 가족끼리 이 베이비 스포츠 센터 놀이하면은 너무 웃음소리가 끊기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더 재밌는 놀잇감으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안녕!